11일 경남도청 앞에서 출범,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 이어 매주 집회 열기로 드루킹 댓글 조작 공모 혐의로 법정구속된 김경수 경남지사의 불구속 재판을 촉구하는 김경수도지사 불구속 재판을 위한 경남도민운동본부 가본 역활동에 나섰다. 운동본부 는 준비위원회 체제에서 정식 본부 체제로 전환하고 온 오프라인에서 김지사 불구속 서명운동 활동을 이어나간다고 7일 밝혔다. 경남민언련 등 경남지역 100여 개 시민사 회단체로 구성된 운동본부는 지난 2일부터 온라인을 통해 탄원서 서명운동을 하고 있다. 이들은 참여단체를 400여 개로 늘리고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경남도당 등 여야 관계없이 모든 정당에 참관 자격으로 활동에 동참하자는 제안서를 보낼 예정이다. 도는 11일 경남도청 앞에서 정식으로 출범식을 열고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을 할 방침이다. 이 밖에 매주 토요일경 남도청 앞에서 김지사 불구속 재판을 촉구하는 집회도 연다. 운동본부는 이날까지 김지사 불구속 재판 촉구 온라인 탄 원서에 참여한 사람은 4만 5천여 명이라고 소개했다. 운동본부 관계자는 역대 최대 규모 시민사회연합을 이뤄서 공적인 서명운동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며 서명모 표수는 따로 정하지 않고 최대 한 많은 서명을 받아내 김지사 불구속 재판을 끌어내기로 했다고 말했다. 이어 이사는 여야 관계없이 도정공백이라는 도민이의 관계가 걸려 있어 여당만이 아닌 야당까지 아울러 활동했으면 한다며 재판 불복이나 판결 비난이 아닌 도정공백 최소화를 위한 불구속 탄원에 중점을 두고서 영활동을 해나가겠다 고 덧붙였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미죄 배포금 지이슈 폴 진행 중 2019.01.28에서 2 19.02.11 은행대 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 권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 기준, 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 은대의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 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